네, 우리 물에서 시작해서 우리 물로 돌아가고, 그래서 우리가 은하수를 건너고 요단강을 건너고 하는 그런 어원들이 바로 우리 선생님이 설명하셨던 그런 어원들과 일치하는 언어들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이런 어원들을 건축사에서 소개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생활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의식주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의식주 중에서 집에 대해서 얘기한 겁니다. 자, 참고적으로 집이란 말은요, 우리 산스크리트어 이전에, 수메르어 이전에 아카드어, 굽타어들이 있는데요. 놀랍게도 우리가 쓰고 있는 집이란 말을 그들이 그대로 쓰고 있습니다. 즉 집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세계 모든 문화의 시작과 태동이 수메르라고 하였는데, 수메르 그 이전의 수메르에게 전한 우리의 언어가 있다는 것이 여기서 여실히 드러나는 겁니다. 결국 제가 얘기하는 청동기든 구석기든 신석기든 우리의 선조들은요, 유럽에서 정해놓은 이런 시대보다 훨씬 3000년에서 5000년 이상을 앞서갔던 민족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거를 소개하기 위해서 이렇게 어원도 한 번 더 설명을 드렸던 겁니다. 자, 청동기 시대에 들어와서의 특징은 우리가 세형 동검과 예를 들면 청동 거울들을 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의 과학기술로도 이와 같은 유물들을 그대로 다시 재현하기가 쉽지 않다 혹은 못한다라는 결론입니다. 그만큼 우리 선조들의 그 앞선 문화들은 대단했던 것이었습니다. 자, 청동기 시대에는 자, 이와 같이 이제 움집이 변화가 생기죠. 요렇게 기둥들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자, 여기에서 또 <laughs> 재밌는 얘기가 있습니다. 요 기둥이요. 이 기둥을 우리 8000년 전, 9000년 전 수메르 이전의 굽타 아카드어 문자에서는 이 기둥을 놀랍게도 우리말 기둥을 세운다 그러죠. 숫다라고 표현을 하였습니다. 즉 숫다가 우리의 기둥 주자입니다. 근데 기둥 주자는 한자로 표현한 거죠. 결국 우리말 섰다 세웠다가 바로 저 유럽으로 통하는 관문에 세계의 모든 문화를 주도한다는 그 문화에서 여실히 언어로서 증명이 되는 겁니다. 자, 다음 화면 보시겠습니다. 자, 집자리 유적들이 자, 이와 같이 이렇게 발전을 하는데요. 서울 암사동 유적지가 바로 외형으로는 이런 형태고요. 요렇게 그 유구들이 나오는데요. 중요한 거는 우리 선조들이 사용하는 이런 집에는요, 반드시 화덕이 발견이 된다는 거죠. 그럼 화덕이 발견되고 그것으로 난방을 하는데, 더욱 놀라운 거는 이미 그 시대에 우리가 고래를 사냥하고 했던 선조들이 바로 구들을 사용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것은 지금 유럽에서 얘기하는, 유럽 학회에서 얘기하는 기준이지, 우리가 실제로 우리의 문화들을 찾아가 보면 우리는 그거보다 훨씬 앞선 그런 문화들을 갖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제 청동기로 들어오면서는 벌써 규모도 이렇게 커지고, 그리고 방형에 계획된 이러한 집들이 구성이 되기 시작합니다. 물론 화덕의 숫자도 늘어나고, 그리고 우리 선조들은 구들의 숫자, 즉 구들의 크기를 결정짓는 고래의 숫자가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최초의 구들은 우리가 한자로 장갱이라고 해서 구들 고래가 하나밖에 없는데 그것이 두 개, 세 개씩 늘어나는데, 그러한 유적이 놀랍게도 우리는 고래를 사냥했던 저 울산으로부터 해서 춥지반도, 그리고 요츠크해, 그리고 저 북미에, 그리고 남미에까지 이렇게 고래가 이동하는 루트를 따라서 우리의 구들과 바로 난방기술이 전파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러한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그림을 보시면서, 자, 화덕자리가 이렇게 늘어났다는 거. 자, 요거는 파주 교하리의 1호 집자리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현재 우리 학계에서 나와 있는 이런 자료들은 우리가 실제로 선조들이 했던 문화들보다 3000년이 뒤에 나타난 현상들이 현재에는 우리 교과서에 기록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그야말로 우리가 경천동지할 만한 사건을 만나게 됩니다. 여러분, 고인돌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에서 세계 모든 고인돌 유적보다 약 2배 이상의 유적이 발견되어진다는 것을 들어보신 적이 있습니까? 자, 우리는 최초에 이렇게 탁자식 고인돌만 저 북방 쪽에 있다라고 교육을 받아왔습니다. 바로 일제강점기의 역사사관에 의해서 그렇게 배웠죠. 그리고 우리 남방 쪽에는 이렇게 개석식 고인돌만 간단하게 유래를 한다라고 이렇게 우리는 교과서에 배웠습니다. 그런데 근래에 와서 이러한 북방식 고인돌이 우리 저 아래쪽, 예를 들면 저 전라남도 고창 화순에서 대규모로 발견된다는 것입니다. 자, 제가 이 고인돌 얘기하면서 웃지 못할 사건 얘기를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고창에 살고 계신 영남 형님 죄송합니다. 그분이요, 논 가운데 있는 이런 고인돌을요, 포크레인으로 가운데를 깨서 치웠다는 얘기를 제가 우리 학술원의 선생님으로부터 들었습니다. 그것도요, 최근에 있었던 일이랍니다. 이만큼 우리가 문화재에 대한 어떤 생각이 무지한 면을 단편적으로 알려주는 겁니다. 근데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 거냐? 우리가 남방에는 이런 고인들이 없었다라고 배웠는데 사실은 남방에도 이런 고인들이 엄청난 분포도를 가지고 있고요. 그 분포도를 수치로 해도 우리가 세계에서 가장 많은 고인들을 갖고 있는 나라였던 것이었습니다. 자, 다음 장 한번 보시겠습니다. 다음 장은 이렇게 초기 철기 시대로 넘어가는 요 시대의 유물입니다. 자, 그런데 철기 시대에 여기에 있는 그림들 여러분들 어디서 많이 보신 그림이죠? 우리 역사책에 명도전이라고 하는 그림으로 우리한테 소개되는 그러한 철기 유물입니다. 그런데 이 명도전이라는 요거는 화폐의 기능을 하는 건데 이것이 중국의 문화다라고 여태까지 우리가 배워왔습니다. 그런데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요 명도전보다도 약 3000년이 앞서는 그런 유물들이 우리 땅에서 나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교과서에서는 그것들이 잘 실리지가 않았습니다. 그런데 2019년 유럽의 학회에서 놀라울 만한 논문이 발표가 됩니다. 그 논문이 뭐냐? 유전학자 그리고 역사학자, 그런 그 역사학자 그리고 또 언어학자가 모여서 학회를 열고 거기에서 논문을 발표하게 되는데, 바로 우리 한반도 지역의 언어가 세계 최초로 쓰여진 언어라고 이렇게 소개가 됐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언어가 왜 중요하냐면요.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강의를 시작하는 바탕은 바로 구소련 학자들이 주장한 노스트라카 이론이라는 그 이론이 바탕입니다. 노스트라카 이론이란 즉 그리스, 로마어, 그 다음에 이탈리아, 그리고 프랑스, 독일어, 영어가 한 어원으로 되어 있다라고 한 말에서 갈라져 나온 파생어다라고 이런 발표가 있었던 겁니다. 근데 이것을 완전히 뒷받침하는 이론으로 우리 동북아의, 즉 우리의 요서 요동 지방의 언어, 즉 트랜스 유라시아가 인류의 최초의 언어다라고 발표를 하였던 것입니다. 이 자료는요, 우시라 교수님이 그 내용을 요약을 해서 발췌해서 강의를 하신 내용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 역사 바로 알리기에서 최초로 그 내용을 소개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원문을 그대로 소개하는 그런 강의를 우리 역사 바로 알리기에 송신혜 강사님께서 정확하게 해주셨습니다. 즉 우리 언어가 세계 언어의 뿌리다라고 하는 이론을 완전히 뒷받침하는 그런 이론이 드디어 세상에 나왔기 때문입니다. 자, 제가 철기 시대를 들어가기 전에 이 얘기를 꺼내놓다 보니까 이 고인돌이라는 언어, 즉 우리 동북아에서 가장 문화를 많이 갖고 있는 고인돌이 그러면 어떤 언어로 발전이 됐는가, 이것도 잠시 한번 알아보고 가는 시간을 갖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고인돌은요, 원래 교회라는 명사가 처치입니다. 그런데 이 처치라는 명사는 바로 그 이전에 커크라는 용어에서 왔고, 그 커크라는 용어는 결국 사이클, 원과 같은 형태에서 그 어원이 시작되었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우리 고인돌이 바로 그 커크라는 어원에 우리말이 모태가 되어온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고인돌은 궤음돌입니다. 큰 돌을 아래에다가 궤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궤일 때 그냥 궤였을까요? 아닙니다. 제가 고인돌 그림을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 부분이 뭔가 도구를 이용해서 전부 잘 이렇게 다듬어 지어 있고, 여기에 딱 맞게 서로 맞춰준 형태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뭐 그렇게 중요하냐? 아닙니다. 우리 여러분들, 우리가 불교 문화를 얘기할 때 불국사를 여러분들 빼놓을 수가 없죠. 불국사의 축대를 한번 보십시오. 그냥 돌 하나하나가 전부 이렇게 받침돌과 궤음돌이 한 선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제 조금 보태서 물 한 방울 들어가지 않게 간격을 좁혀서 쌓았다라고 하죠. 그것을 바로 우리 건축 용어에서 이것을 그랭이 기법이라고 합니다. 자, 이러한 그랭이 기법을 이미 8,000년 전에, 5,000년 전에 사용했던 우리 선조들의 이러한 기술이 말로 남아 있습니다. 바로 괸돌이죠. 그러면 괸돌이 어떻게 처치로 발전해 갔는지 커크라는 단어를 예를 들어서 한 번 더 우리 영어가 우리 말이다라고 학문을 전개하고 계신 우리 학회의 지도 선생님을 모시고 한번 그 어원도 또 알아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돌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는데요. 돌의 중요한 말이 lith라는 말이 바로 돌의 어원인데요. 이 lith라는 말은 기가 막히게도 우리가 돌석자를 보게 되면요, 바로 언덕에서 떨어지는 것을 상형한 문자입니다. 그러면 이 lith는 어디서 왔냐면요, 놀랍게도 떨어지다라는 방언인 경북에 니쩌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널찌다라고 보통 이제 이야기하는데요. 니쩌다는 말이 바로 lith하고 해서 돌이 이렇게 떨어지는 것을 그대로 상형한 거고요. 그래서 우리가 신석기들을 Neolithic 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neo는 new란 뜻이고요. lithic이 바로 니쩌다 하는 돌에서 온 말입니다. 이렇게 Paleolithic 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구석기도 요 lith란 말이 바로 니쩌다에서 나왔어요. 떨어지다는 말을 그대로 담고 있습니다. 또 우리가 알고 보면 petro petro 하는 말들이 막 나오는데요. 그래서 석유를 갖다가 petroleum 하는데 이 petro란 말은 바로 놀랍게도 빗돌입니다. 우리말. 빗돌에서 이 비석할 때 그 빗자가 바로 빛, 한 석이라 비석할 때 빗자잖아요. 그래서 빗돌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이처럼 영어 속에는 그대로 우리말들이 녹아있다는 사실을 보면 놀랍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바로 고인돌입니다. 고인돌을 영어로 우리가 dolmen이라 부릅니다. 왜 dolmen이냐면 일부 사람들은 돌멩이라 하지만 사실은 이거는 무덤입니다. 왜? 지석묘거든요. 묘지입니다. 그래서 돌무덤이 정확한 말이고요. 그래서 돌무덤입니다, 이거는. 근데 놀랍게도 지석묘를 보게 되면요, 지자가 바로 지탱하다 뜻도 있지만 괴다란 뜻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고인돌을 갖다가 분포도를 보게 되면 놀랍게도 한반도가 이처럼 많습니다. 아니, 어떻게 이 작은 나라에서 이렇게 많은 고인돌이 여기 있겠습니까? 이상하잖아요. 만약에 아프리카 기원설이라면 여기서 갖다 보면 여기는 왜 없나요? 여기는 왜 없고 왜 여기 있나요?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그런데 이 고인돌을 영국에서 가장 유명한 데가 바로 충콰이트란 말입니다. 그러면 quite란 말이 나옵니다. 그 quite가 뭐냐 하니까 자기네들은 지금 고리가 있는데요. 그 고리를 밧줄을 던지는 고리를 quite라 부릅니다. 그러나 그 어원사전을 찾아보게 되면요, 14세기에는 그게 그 고리가 아니고 flagstone이라서 납작돌이라고 해놨습니다. 납작돌이 나중에 뭐로 바뀌었냐면 쇠로 된 고리로 바뀌었다라고 이야기했고 자기네들은 어원을 모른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말은 납작돌이 확실하다 하고 그 뒤에 쭉 설명한 내용을 보게 되면 쿠션이다, 고였다 해서 바로 밑에 괴했다는 말들이 계속해서 등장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바로 고이트란 말 자체가 궤다란 말에서 나왔기 때문에 자기네들이 같은 어원이라고 설명한 것들을 쭉 살펴보면 모두가 궤다라는 뜻으로 이렇게 수렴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걔네들이 쓰고 있는 바로 고이트란 말은 이건데요. 얘네들이 갖고 있는 그 놀이기구가 바로 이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릴 때부터 자기네들은 이걸 던져서 고리 속에 넣는 놀이밖에 없지만, 여러분들 이런 것을 보시면 비석차기 보기, 비석놀이 보면 우리는 수없이 많은 이 놀이들이 개발되어 있습니다. 처음에는 던지는 거고, 그 다음은 여기 다리에 얹어가는 거고, 그 다음은 이렇게 배에 올라가는 거, 등에 올라가는 거, 머리에 이고 가는 것처럼 아이들 놀이 속에서도 수많은 이런 것들이 분화되어 있는 걸 봐서 놀이의 원형은 바로 여기서 출발했다. 왜냐하면 자기네들도 처음에는 납작돌에서 출발했다고 했으니까. 근데 이것들이 영국의 교회 가보면요, 이처럼 이 비석들이 쭉 나열되어 있습니다. 이 모양과 이 모양은 여러분 보실 때 다르게 보입니까? 자, 그런데 다시 또 가보면요, 그 괴인돌이 납작돌이 어디서 발견됐냐면 여기서 발견됩니다. 춘코이터가 하는 데서 발견되는데요. 또 걔네들이 둥글게 쓰는 것은 바로 여기서 또 발견됩니다. 그래서 이 말들을 이제 보면요, 이 춘코이트가 바로 교회로 사용됐다는 그 말들이 계속해서 나와서 그 교회란 말 처치의 어원을 다시 찾아보면요, 이 처치는 커크에서 출발했다라고 적어놨습니다. 그리고 고대 영어에서는 서클 이렇게, 산스크리트 킬트 이렇게 적어놨는데요. 그 말들을 쭉 읽어보면 주로 쌌다, 구멍, 빈 곳이란 말로 이렇게 수렴되는데요. 그래서 이 말의 어원이 진짜 무슨 뜻인가를 알기 위해서 다시 또 여행을 해봅니다. 여행해보면 커크란 말의 이제 어원을 정확하게 찾아보면 바로 어원 사전들에서는 다 뭐라냐면 하나님의 집이라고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그리스어에서는 쿠리키온 오카 하니까 이것도 우리 말입니다. 올카, 올카단 말은요, 집을 옮겨서 이렇게 얽었다 뜻입니다. 그 말 남아있지만, 그래서 하나님의 집이다라고 했지만 이번에 새로 개편된 위키피디아에서는 분명히 적어놨습니다. 보통의 어원들은 그리스 어원들이 바로 하나님의 집이라고 설명하고 있지만, 그렇지만 이 내용은 가장 그럴듯하지 않다라고 이게 분명히 적어놨고요. 왜냐하면 그 말들, 크크란 말들은 이미 셀틱 말이 그 방언으로 존재했다. 언제? 그리스어가 도입되기 훨씬 전에 이미 존재하고 있었던 말이다라고 분명히 적어놨고 의심할 필요가 없다. 뭐라고? 원이라고 적어놨습니다. 따라서 이 크크나 그 교회인 처치는 얘네들이 이번에 새로 개편된 그 위키피디아에서는 원이라고 분명하게 이렇게 밝혀놓았습니다. 그럼 왜 원일까 하고 제가 고민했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지금 스톤헨지를 보게 되면요, 원 아닙니까? 원 아닙니까? 원 아닙니까? 이걸 봤을 때는 고인돌이지만 실제 위에서 보면 원 아닙니까? 원 아닙니까? 원 아닙니까? 수없이 이렇게 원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수많은 유물들을 보게 되면요, 다 원입니다. 근데 제가 언뜻 생각나는 거예요. 무슨 말인가 하면 우리의 강강술래의 모습이 아까 위에 있던 그 원하고 거의 같다는 그 모양이 같게 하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되면요, 이런 원들하고 가게 되면 연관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이 문득 들고요. 우리 주변에 있던 그 수많은 고인돌은 결국 의식을 치르던 무덤이자 교회였다는 사실을 저는 어원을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바로 우리 고인돌의 괸돌이라는 우리의 언어의 말뿌리가 바로 저 영국까지 갔습니다. 그런데 그 영국까지 가는데 역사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로마의 세력이 오히려 우리 훈족에 의해서 밀려나면서 그 세력들이 앵겔족과 색슨족을 저 영국 섬나라까지 밀어내는 그런 역사적 배경이 있습니다. 그들이 영국에, 우리가 혹시 저 영국하면 스코틀랜드를 또 빼놓을 수도 없지요. 그쪽에 미리 정착하고 살았던 사람들을 밀어내었는데 거기로 밀려갈 때 바로 우리말을 그대로 갖고 갔던 겁니다. 근데 그것보다 더 놀라운 것은 이미 정착해 있던 스코틀랜드 사람들이 우리말을 더 많이 갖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우리 선생님들하고 그 주제를 놓고 연구해 봤을 때 바이킹의 그 후예들이 바로 우리 동이족의 사람들이라는 것을 유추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노르웨이, 스웨덴 이러한 지역, 그럼 우리 이누이트족들이 사는 그런 지역, 에스키모인들이 사는 지역에까지 우리말들이 다 그와 같은 문화와 함께 내려놓아진 겁니다. 그러면 제가 늘 강조하죠. 이제 여러분 생각을 바꾸십시오. 우리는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진 문화와 말이 세계 구석구석까지 다 전해졌던 거지, 어떻게 히말라야 8,000m가 넘는 그 척박한 땅에서 문화가 생겨나서 어떻게 한반도로 들어오겠습니까? 여태까지 우리 학자들이 하고 있는 역사는 전부 다 잊어버리십시오. 우리 문화가 바로 세계 곳곳으로 다 번져갔던 것입니다. 그 문화가 번져가면서 우리의 씨앗말을 그대로 남겨놨던 것입니다. 여러분들 정확히 오늘 그것만 하나 알고 가셔도 저는 보람이 된다라고 생각합니다.